장장 열한 시간 만에 와라즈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어요. 너무 힘들었다. 우와, 가는 길에 치난코차라는 호수도 잠깐 들립니다. 이번에는 포터들이 아니라 동키들이 고생을 해줄 겁니다. 미안해, 동키. 오늘은 산타크루즈 트레킹 삼 박 사 일 중 첫날이고요. 열두 시쯤 출발해서 한 십일 킬로미터를 한 네 시간 정도 걷는 일정입니다. 쪼르륵 길 따라 걸어가는 귀여운 사람들. 또 일 등으로 와버린 나란 녀석. 이렇게 길 따라서, 마을을 따라서 총총 걸어갑니다. 갑자기 나무가 사라지고 이렇게 초원이 나왔어요. 지금 이런 view를 보면서 간식 먹고 있어요. 아, 풍경 미쳤나봐. 너무 예뻐. 너무 목가적인 풍경. 와, 풍경 미쳤어요. 와, 이런 데 걸어가다니. 이런 영광이. 어, 어, 빠졌어. 하하하. 어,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깝치다가 한쪽 발이 젖긴 했지만 풍경이 이것이 바로 하이킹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멋있어. 이런 개울이 흐르는 길을 건너가야 합니다. 아니, 또 진흙길이야. 아니, 지금 여기는 좀 나은 편이에요. 그늘진 데는 그냥 아예 진흙이에요. 진흙. 그냥 생 진흙. 이제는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건너고 있습니다. Campsite에 도착했습니다. 텐트 만들어주고 있어요. 후. 화장실 여긴 것 같은데.
아,
화장실 적혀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저기도 뭔가 있어.
산타크루즈 트레킹 첫째 날이 끝났습니다. 지금 텐트 안에 들어와 있고, 텐트 안에 들어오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산 속의 날씨는 알 수 없다니까. 젖은 양말을 계곡에 가서 씻어왔고요. 크리스마스 맨발입니다. 크리스마스처럼 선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걸고 자보겠습니다. 선물 주세요. 아니 근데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일인가요? 근데 비가 많이 와서 텐트가 젖고 있어요. 어... 오이씨, 다 젖었어.
아유, 산타크루즈 트레킹 이틀 차입니다. 오늘이 제일 힘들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몇 킬로 가는지 못 들었네.
아침 저쪽이래.
어, 사, 사천육백 미터?
사천칠백.
사천칠백 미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길에 물이 막 흘러내려와서 신발이 자꾸 식상합니다. 물반 길반이요. 같이 안개가 적당히 피어오르고 오늘 잘 자서 그런지 얼굴 좀 덜 부었어요. 아우, 여왕님 납십니다. 한국에서 배운 승마가 이렇게 쓸모가 있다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여기서 잠깐 쉬기로 합니다. 풍경 보세요. 후, 설산. 진짜 예뻐. 저 뒤에 저 말이 자꾸 저 따라와요. 저 제 속도대로 따라오면 제가 쉴 때 약간 쉴 수 있어가지고 그런지 자꾸 제 꽁무니만 보고 따라와가지고 부담스러워 죽겠네. 나 좀 쉬고 싶은데 자꾸 머리 엉덩이에 대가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고도는 사천삼백 몇 미터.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Inca 트레일 할 때 사천이백 있을 때는 진짜 힘들었었거든요. 그땐 숨이 되게 잘 안 쉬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상한데 어제 좀 높은 데서 자서 그런지 그렇게 막 어지럽거나 그러진 않아요. 솔직히 너무 가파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현수님? 대답하지 않고요. 너무 가파릅니다. 이렇게 올라가자고 하는데 이 길이 맞는 걸까? 약간 길이라고 보긴 좀 그렇지만 그냥 접지력 좋은 등산화 신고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그냥 길처럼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숨을 쉬냐면 제가 지금 사천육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숨이 되게 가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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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가 끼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 높은 곳에까지 올라올 줄 몰랐거든요. 이것이 저기가 우리가 갈 곳인가 이랬는데 맞았어요. 저기가 우리가 갈 곳이 맞다. 우리는 사천칠백 미터 포인트에 오, 도착했습니다. 사천칠백오십 해설산. 사람들이 기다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우박이 내리고 좀 추워져가지고 먼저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아, tengo frío예요. Tengo frío. 어, 손가락이 tengo frío.
뭐 했어요? 내려간 길이 이렇습니다. 그냥 뭐 개울가죠, 이 정도면. 안 그래도 신발 젖었는데 젖게 생겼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산을 하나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저희가 거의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아직 사람들도 안 보이고 당나귀들도 안 보여요. 아우, 드디어 열두 시가 안 되는데 벌써 campsite 도착했어요. 예, 우리 저걸 넘어왔어요. 이 친구는 에드윈이고요. Bonita! 너무 예쁘다.
Amigo, aquí es el almuerzo, ¿no? ¿Y dónde dormimos? ¿Más allá?
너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Tú eres de aquí de Huaraz? ¿Lo quería?
먼저 온 사람들의 호사를 누립니다.
Puros extranjeros.
발도 말리고 신발 거의 다 말랐어.
Ah, puede ser también, ¿no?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What's the name again?
Granadilla.
아, 야, 어려운 name이에요. <laughs> 근데 안에 씨만 먹으면 맛있다고 얘는 먹는 거 아니라고 합니다. 약간 맛있긴 해요. 멀리 소들 싸워요. 미쳤다, 미쳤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말리고 난리 났어. 어, 출격, 출격. 여기 똥밭이긴 하지만 맨발로 걸어다니면 똥을 잘 피해서 아마 이건 똥인 것 같고요. 잘 피해서 다니면 괜찮습니다. 발을 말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것도 똥인 것 같고요. 쟤도 똥인 것 같아요. Inca 트레일은 계단이었지만 여기는 뭐다? 똥이다. 하고 간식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얘가 자꾸 쳐다봐가지고. 이거는 그냥 빵입니다, 여러분. 에이, 야! 야! 야, 다 먹으면 어떡해. 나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밤사이 젖은 침낭과 sleeping pad를 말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삭바삭 말렸어. 제 신발도 빨리 잘 말려야 할 텐데. 지금 젖고 잘 쉬고 있습니다. 한숨 자고 싶다. 어, 한숨 자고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 campsite 너무 예뻐요. 오늘은 산타크루즈 트레킹 삼 일차고요. 오늘은 이십칠 킬로미터를 걷는 일정이라고 합니다. 그 호수까지 올라갔다 오는 게 한 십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이 정도 된다고 하고, 뭐 그 다음에 다시 <clears throat> 다음 campsite까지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더 걷는, 그럼 맞나? 계산이? 십삼 킬로미터 정도, 십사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를 더 걷는 총 이십칠 킬로미터를 걷는 일정이라고 합니다. 당나귀 풀 뜯어먹는 소리.
안개가 좀 껴있고 지금 작은 개울가를 건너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런 물반 돌반인 길을 걸어갑니다. 진짜 물반 돌반이야. 으, 으, 물반 돌반. 다른 백패커들의 개도 만났어요. 아주 개판입니다. 아, 신났어, 신났어. 아유, 신났어. 와라즈 신났어. 아유, 신났어. Hola. 근데 풍경이 미쳤습니다. 아주 미쳤어요. 오르막길이 아니라서 너무 다행입니다. 비가 약간 추적추적 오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돌을 쌓는 걸 좋아할까요? 여기는 사천삼백 몇십 미터 정도 되고 산소가 부족해요. 예뻐 예뻐. 물색 물색. 오, 에메랄드 빛. 구름 없었어도 좀 괜찮았을 텐데. 저 사람들 저기서 수영해요.
Di, di, no, eso toca de...
오, 추워.
Ellos se clavaron.
<laughs> 얘는 제가 먹이 몇 번 줬더니만 자꾸 와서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내요. 호수에서 내려와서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갑니다. 생각보다 멀진 않았어요. 막 두 시간 정도 걸린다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음, 적당히 한 시간? 마르디가 지름길 계속 알려주고 있어요. 오랜만에 완전 평지 걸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 음. 예전에 강이었을지도 모르는, 아니 강이었을 길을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풍경이 너무 예쁘죠? 똑같은 멘트 죄송해요. 지금 갑자기 배가 너무 고픈데 저 멀리 보이는 저 호수를 넘어가야지 campsite가 있다고 합니다. <gasps> 너무 tengo hambre예요. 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가지고 에너지바도 먹고 사탕도 먹고 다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아, 이게 약간 걸신 들렸나 싶을 정도로 배가 고픈데 또 맛없는 점심을 주겠지. 라면 먹고 싶다. 점심 먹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여기 오면 바로 밥이 있을 줄 알았는데 밥이 없고 배가 너무 고픕니다. 점심 먹는 장소 풍 점심 배고파서 말도 안 나오네. 어, 점심 view는 이렇습니다. 길은 평평해서 좀 걷기는 편해요. 이게 오르막이었으면 힘들 텐데. 아, 그리고 쟤네 소, 소가 너무 쳐다봐요. 말만 하면 쳐다보고 움직이면 쳐다보고 좀 그렇다는 거. 역시 도래민족답게 또 돌을 쌓아놓고 저 멀리 <laughs> 저 멀리 우리 텐트가 보입니다. 오늘의 campsite입니다. 저 멀리도 보이고요.
아주 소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나 남자 사모인데 나 너무 외로워. 나랑 밥 같이 먹자. 고독 정식을 먹는 남자 사모의 모습. 아, 영수다, 영수.
영수, 나 영수인데 나 너무 외로워.
나 영수인데 나 너무 외로워. 연수 말고 영수인데.
<laughs> 연수 말고요. 마지막 저녁을 기다려봅니다. 너무 추워요. 왜 이렇게 추울까? Tengo frío, tengo frío, tengo frío. 리얼한 마지막 밤. 아, 왜 또 갑자기 안 올라가죠?
이렇게 힘들게 잠이 듭니다.
어, 제가 침낭이 지금 두 겹으로. 오늘은 산타크루즈 트레킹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대충 정리하고 두세 시간 정도 걸어서 내려가면 끝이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 campsite는 안개가 엄청 많이 꼈어요. 문명으로 나간다. 빨리 나가서 컵라면 먹어야지. 신라면 먹어야지. 선녀가 목욕하러 올 것 같은 풍경입니다. 하지만 이런 데서 목욕하다가는 얼어 죽는다는. 목욕 안에서 얼어 죽을 것 같다는. 친구들 거기 사람 가는 길인데. 사람 가는 길인데 좀 비켜줄래? 어, 고마워. 어, 알았어. 고마워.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맑은 날씨. 맑은 날씨. 발목이 아픈 연수씨. 해뜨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정말 기암괴석들이 많나봐요. 역시 돌의 민족답게 돌이 이렇게 많으니까 돌을 좋아했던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돌이 많습니다. 진짜 여기 돌 크기 대박. 영수랑 저희랑 늦게 와가지고 갈림길에서 헷갈릴까봐 이렇게 화살표, 여기 X표 이렇게 <laughs> 그려놨어요. <laughs> 귀여워. 돌이 무너져 내려서 그런 건지 아주 지금 길이 개판입니다. 약간 산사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길대로 못 가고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조심히 그래도 잘 가보겠습니다. 당나귀들도 어떻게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갈팡질팡하고 있어. 한, 한 시간 넘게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도 여기 삼천이백 미터예요. 너무 높은 데서 계속 있었나 봐. 진짜 약간 이제 내리막길이 점점 지루해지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삼천이백 미터라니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걸까요? 조금 내려왔다고 나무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삼박 사일간의 산타크루즈 트레킹이 끝났습니다. 한 줄 정리하면은 산타크루즈 트레킹은 똥이다. 이 당나귀랑 소랑 너무 똥이 많아가지고 온데간데 똥이고 인간도 온데간데 똥을 쌀 수밖에 없는 그런 똥이다. 하지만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정비가 필요할 것 같다. 이상 끝입니다. 뿅.
역시 산행의 마무리는 라면이죠. 음, 너무 맛있겠다. 정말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진짜.
출발부터.
출발부터. 이걸 챙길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말 출발부터 이걸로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요. 내가 화장실도 안 가고 화장실도 안 가고 지금 신라면을 먹습니다. 국물부터. 아직 덜 익었어.